안녕하세요, 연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오늘은 새로운 오피스에서 인사를 드리고 있어요. 여기는 제가 새롭게 얻은 오피스의 회의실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요, 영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영감이라는 건 정화를 했을 때 신성으로부터 내려오는 굉장히 나에게 적절한 메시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간혹 가다가 영감을 못 받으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봤는데, 사실 영감은 내가 모르게 저절로 막 후루룩 일어나는 일들이어서 내가 당연히 모를 수도 있어요. 내가 어떤 일이 생기기 전까지 그 일과 관련된 정화를 계속해서 했다면 막상 그 일이 닥쳤을 때는 내가 그것에 대해서 생각할 겨를도 없이 그냥 몸이 알아서 혹은 상황이 막 알아서 저절로 움직여지는 것이 영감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정화를 충분하게 했다면 영감에 대해서는 전혀 염려 안 하셔도 되죠. 그런데 이제 간혹 가다가 기한이 얼마 남지 않았다거나 자신의 정화가 충분하지 않다고 느껴졌을 때 저에게 부탁을 하시기도 하는데요. 그럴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셨을 때 제가 A를 선택하세요 라고 영감이 왔어요 라고 전해드리면 그 A에 대해서 실천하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있으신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그거 되게 어려운 일인데 제가 그걸 해야 되나요? 혹은 그거 안 하면 어떻게 되나요? 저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요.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기도 하는데요. A를 선택하지 않고 B를 선택하는 것은 본인의 자유죠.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A를 선택하는 것이 최선의 코스였다면 적절한 신성의 뜻이니까 B나 C를 선택하는 것은 차선이 될 수도 있고 차악이 될 수도 있고 최악이 될 수도 있겠죠. 그것에 대한 책임은 우한애가 지는 것이고요. 내가 그래도 나는 B를 선택하겠다 했으면 B를 선택해서 겪게 되는 일들을 다시 한번 정화를 하고, 그러다가 B 다시를 만나면 또 정화를 하고, 그러다가 결국 최종적으로 가는 방향은 정화를 한다면 동일한 방향으로, 같은 지점은 아니더라도 동일한 방향으로 갈 수 있겠죠. 보통은 정화를 하고 있으면 그런 걱정할 새도 없이 되게 그냥 믿고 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운이 비리랑 사이가 좋으면 아, 이런 선택을 했을 때 내가 어떤 경험을 하는지를 알게 되니까 그런 두려움 없이 아, 그래, 이게 적절하니까 이렇게 하게 되는 거겠지라고 정말 믿고 가는 사이가 될 수 있고, 그러다 보면 운이 피리가 더 이제 힘을 받아가지고 더 적극적으로 아마쿠아나 신성의 뜻을 전해줄 수 있는데요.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또 오케이, 그렇게 하자라고 해서 또 해주고 하다 보면 정말 더 이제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거죠. 운이 피리가 우리 우한애가 날 믿어줬어. 그래서 더 좋은 일들을 받아줄 수도 있을 것 같아. 적극적으로 아버지 신성의 메시지를 전해줘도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해서 전해줄 수도 있고요. 하지만 우아네가 기억에 막혀 있으면 아무리 신성이 막 내려와도 그 영감은 받을 수 없게 돼요. 그것은 이제 구름이 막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영감을 내가 받지 못할지를 걱정하는 것보다는 내가 지금 정화를 하고 있는가 안 하고 있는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정화를 하고 있다면 <clears throat> 그것이 타이밍이 조금 늦어지거나 달라질 수도 있어도 계속 적절한 방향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간혹 가다가 영감이랑 직관이랑 되게 헷갈리시기도 하는 것 같아요. 직관은 거쳐지지 않은, 걸리지 않은, 그러니까 여과되지 않은 메시지라고 보거든요. 기억인 거죠. 그러니까 오니피리가 정화하지 않은 채 얘기해주는 것들이 직관인데, 그런 것들은 정화하지 않았을 때는 모든 것이 다 기억으로 오는 것이기 때문에 오니피리가 아무리 말해줬어도 기억이에요. 정화를 했다면 <clears throat> 정화를 하고 나서 이제 신성의 뜻을 전해주는 것은 같이 오니피리가 얘기해줬더라도 그것은 이제 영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보통은 계속 하루 종일 정화의 흐름 안에 있으면 내가 영감을 받을지 못 받을지 걱정하지 않아도 바로바로 영감을 받아서 행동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치 날씨처럼 내가 계속 정화를 하고 있으면 내 머리 위에 잠깐 먹구름이 끼었다 하더라도 정화하고 있으면 바람이 불어서 그 먹구름을 치워주고, 그럼 나는 계속 영감을 받을 수 있는 상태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영감이 어떠하냐, 영감이 A냐 B냐 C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끊임없이 정화하고 있는 상태인가 아닌가, 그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당연하지만 어려운 말이기도 한 것 같아요. 호오포노포노에서 제일 어려운 건 정화를 계속하는 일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억이 나를 습격하면 거대한 먹구름이 와서 막 나에게 폭우를 내리면 비를 뚝딱 맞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비를 맞으면서도 아, 이건 기억 때문이야. 이 모든 힘든 것 고통은 기억 때문이야 라고 생각은 하지만 인지부조화처럼 계속 화도 나고 감정도 폭발하게 되고, 그러면서 정화하지 못한 자신에 대한 죄책감도 생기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것들을 겪으면서 정화를 포기하거나 외면하거나 그렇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폭풍우는 지나가기 마련이니까 그것들이 지나간 다음에 다시 한번 힘을 다져서 그래, 정화하자. 우리가 방금 맞았던 것은 기억일 뿐이야. 다시 똑같은 일을 경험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이 일에 대해서 100% 책임을 지고 정화를 하자라고 우니피리를 이끌어줄 수 있는 상태인가가 그것이 우한에게 가장 필요한 덕목이고 호오포노포노 라이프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태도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 잘 와닿으셨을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영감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을 드리자면 영감은 정말 내가 생각하는 것 이상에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것이 최고가 우리나라, 우리 전 세계에서 제일 높은 빌딩 수준이라면 신성이 주는 영감은 우주 밖에 있는 것 정도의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선택지는 굉장히 제한적이고 그 선택지도 기억에 쌓인 거니까 사실은 의미가 없는 거죠. 하지만 정화를 하고 있다면 삶이 되게 확대가 되는 거죠. 정화를 할수록 그렇게 삶이 넓어지는 것 같아요. 다이나믹해지고 이전에는 생각할 수 없었던 삶을 많이 살게 되는 것 같아요. 정화하기 전에 삶이 요만큼이었다면, 삶의 범주가 요만큼이었다면 지금 제 삶의 범주는 이게 앵글에 담기지 않을 정도의 넓이로 많이 확장이 되었거든요. 제가 핸드폰을 보다 보니까 2013년도에 썼던 글이 있더라고요. 카카오 스토리 이런데 그때는 불행이 되게 익숙한 상태였었어요. 제가 이거 내가 쓴 거 맞아? 이럴 정도로 불행이 익숙하고 삶은 원래 불행한 건데 가끔 햇빛 뜨면 아, 이게 행복이야 그러면서 헤헤거리고 좋아하다가 다시 우울하고 힘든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의 반복인 것 같다. 막 이런 <laughs> 내용을 썼더라고요. 와, 나에게 이런 일이 있었지라는 게 정말 너무 까마득할 정도로 지금 호오포노포노 라이프를 통해서 제가 겪고 있는 7년의 삶은 굉장히 다르죠. 그러니까 지금은 거의 어둠이 티끌처럼 된 상태라고 볼 수도 있으니까요. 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여러분의 호오포노포노 라이프에 <laughs> 조금이나마 힘을 보탤 수 있었다면 좋겠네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알로하!